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 광주시 쌍령동입니다. 쌍령동 하면 예, 아래 오 분 걸어 나가면 생활시설이 다 있습니다. 현재 복층이고요. 네, 복층 촬영되는 겁니다. 여기 테라스고요. 루프탑 테라스. 앞에 전망은 이렇습니다. 음, 벽등 다 되어 있고요. 이쪽에 전기 콘센트. 어, 초등학교 도보 가능한 현장입니다. 여기는. 네. 그래서 입지 조건은 좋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광주역까지는 자차로 가면 뭐 오 분 정도만 갈 것 같아요. 네, 또 광주 시내 이마트 참 좋은 병원까지 다 오 분 정도면 갑니다. 네, 우리 구독 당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네, 안에 들어가는 문도 네, 큼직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 들어오시면 복층 보고 아래 내려가겠어요. 네, 안쪽으로 여기 계단 이제 올라오는 곳인데요. 여기 뒤에 다른 공간이 있고요. 층고는 좋습니다. 네, 쭉 보시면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도 웰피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난방시설 네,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또 이 뒤쪽으로도 예, 이렇게 싱크대에 올라와 있고요. 층고 좋고, 예, 여기도 여기는 이제 저 안쪽으로 다 수납장 짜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수납장 짜야 되고요. 여기도 난방. 예, 이 뒤에다도 뭐 수납장 같은 거 짜면 집 놓기 좋겠죠. 예, 이 공간은 끝에 가면 좀 내려가는데요. 그렇지 않고 이 좌우 다 창이 나 있습니다. 그래서 층고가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싱크대에 올라와 있고요. 음. 나가는 모습 여기 우측에, 예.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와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일단 뭐 위치적으로 다 보면 좋다 보니까요. 예, 위치 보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단점은 이 계단이 방에서 빠져갖고 좀 애매한 건 있어요. 그래서 아래층에 온전한 방을 예, 두 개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위에 복층에다가 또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가벽을 세워갖고 방으로 쓰겠다면 음, 엘리베이터 네, 타고 올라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바닥은 포세린 타일, 우측도 포세린 타일 일괄 소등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에 우측에 신발장 세 칸짜리 띄움 제공되어 있고요. 음, 중문은 이제 삼연동 중문인데요. 현관이 굉장히 넓습니다. 네, 현관이 굉장히 넓어요. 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서 바로 우측에 네, 공용욕실입니다. 해바라기 샤워기와 샤워 파티션 되어 있습니다. 비데 들어가 있고요. 저기 또 단차되어 있어서 샤워할 때 예, 물 위로 안 올라올 것 같습니다. 현관에서 들어오면서 바로 우측에 첫 번째 방. 네, 첫 번째 방. 네, 괜찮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다 개별 난방 됩니다. 그리고 주방 안내하겠습니다. 주방 보시면 십일자 형태입니다. 그래서 좌측에 냉장고 두 대 들어가고요. 네. 식탁은 요 앞으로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안에 네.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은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네. 인덕션, 네. 후드, 그리고 앞쪽에도 싱크볼 되어 있습니다. 음, 뒤로다가는 이렇게 전기 콘센트가 네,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전기 사용하기 편합니다. 환기창 되어 있고, 여기 싱크볼 사각 상당히 크고요. 이쪽에도 콘센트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수납 공간을 짜놨어요. 이렇게 끝에. 네, 여기다 이제 전자레인지를 두셔야 되겠죠. 네, 그래서 안에도 공간이 넉넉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다용도실, 전자동 빨래 건조대, 네, 저 주황색 보일러 아래 네, 개별 난방이 된다는 거고요. 총 둘, 넷, 여섯, 여덟 개입니다. 그러니까 여덟 군데를 개별 난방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주방에서 보는 모습인데요. 여기 뭐 과일 씻으면서 같이 보셔도 되고, 여기서 뭐 그냥 식탁으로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식탁 전에 앞이지만요. 음, 거실 보시게 되면요. 네, 오른쪽에 이제 아트월입니다. 그래서 저기는 좀 독특한 벽지를 사용했어요. 그리고 가운데 아트를 줬고 벽등 되어 있고요. 어, 좌측이 이제 소파 자리인데 뭐 아무데나 둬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 램선이 빠져 있기 때문에 네, 그걸 참고해 주시고요. 음, 중앙등하고 매립등 골고루 잘 되어 있습니다. 강마루고 여기가 평수가 한 삼십, 한 이 평까지도 나올 것 같습니다. 평수는 좀 좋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위에 보시면 여기 에어컨이 되어 있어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모든 창호는 네, 엘지 하우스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하, 모습이고요. 네. 또 안방 보겠습니다. 안방 보시면 네, 중앙등하고 또 간접 조명 되어 있고요. 네.
네, 간접조명 되어 있고, 이쪽에 네, 그 드레스룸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시스템 창호 넉넉하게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안방 욕실, 네, 안방 욕실, 욕실 이쪽에서 이제 붙박 그 복층 올라가는 공간이죠. 네. 복층 올라가는 공간, 계단 일로 빠져 있고요. 네. 그래서 복층 올라가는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보시는 분들 빨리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런 모습. 네. 자, 연락 주셔서요. 여기 주차장이 굉장히 넓게 빠져 있습니다. 아래쪽에 한번 봐볼게요. 네, 공간이 저렇게 넓어요. 네, 상당히 넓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차 뭐 두 대 이상 됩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